위에는 좀 좁게 그리고 밑에는 좀 넓게 해주시고 제일 중요한 게 자연스럽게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.
게임 학부는 게임 그래픽, 게임 프로그래밍, 게임 기획과가 있고요. 게임 기획과는 전체적인 게임의 스토리나 컨셉을 정하고 그럼 그 기획에 맞게 그래픽 파트에서 게임에 들어가는 소스를 만들고 마지막으로 프로그래밍이 게임을 제작을 하게 되는 거죠.
여기는 잘 섞였거든, 얼굴은. 네. 그래서 그건 되게 좋아. 근데 몸은 하나도 안 섞였어, 지금. 나방이랑. 그래서 나방의
어, 게임 학부를 나오게 되면 대부분이 이제 팔십 퍼센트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게임 회사로 취업을 해요.
근데 만약에 제동 씨가 반대로 얼굴 그거는 컬러도 미용실처럼.
그 다음에 이제 애니메이션이라든가 그 외에 이제 피규어 같은 거 제작하는 그런 업체에 취업을 하기도 합니다.
그래서 지금 자기가 말한 대로
저희는 학생이 원하는 백 퍼센트 취업할 때까지 교수가 일 대일 면담을 하고요. 취업처까지 같이 확보해 줍니다. 우리나라는 전 세계 게임 시장으로 봤을 때도 거의 삼 위 안에 들 정도로 굉장히 시장이 커요. 그리고 교육 쪽에 접목시키면서 교육용 게임이라든가 의료용 게임 같은 것도 많이 만들거든요. 이 게임 시장은 단순하게 그냥 놀이용만이 아니라 여러 분야로 더 파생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더 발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얘기죠.
일단 이게 이천십사 년도에 집계가 됐던 악성 코드 통계입니다. 자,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한번 찾아보세요.
최근에는 정보보안학과라 하는 말 더 많이 쓰는데요.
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. 만약에 이와 같은 쿠폰을 이용해서 시험 에스파 이와 같은 사이트에 들어가 보셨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와 같은 쿠폰을 이용해서 시험 자, 지금 여기 보시면 이 게임 아이템이 있는데, 자, 우리나라에서 게임 아이템을 거래하는 거 합법이에요, 불법이에요?
그 정보를 유통하고 운영하고 하는 그 과정에서 불손한 사람들이 이제 해킹을 한다거나 공격한다거나 하는데, 그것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방법을 공부하는 학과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정보보안 회사로 가는 학생들이 졸업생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?
불법입니다.
대부분 그쪽으로 취업을 하죠. 나머지 학생들은 이제 군내에서 정보 다루는 부서로 지원해서 가는 경우도 있고요.
모니터링 했을 당시에 이 금요일 날 이런 자료들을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을.
최근에 국가 안보에서 어떤 게 가장 중요하냐 하는데 일 순위가 사이버 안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서 학과의 발전 전망이나 이런 것들은 뭐 저희들은 무궁무진하다라고 생각을 해요.